안녕하세요. Dream Alive입니다. 오늘은 보석 페스티벌 열한 번째죠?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는 제 능력 밖이라 그냥 하지 않기로 하고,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십이월의 탄생석인 터키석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터키석은 성공을 어, 상징한다고 해요. 이 말은 터키의 여자라는 뜻을 가진 프랑스어에서 유래를 했다고 해요. 자, 그럼 오늘 터키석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늘은 몰드 없이 그냥, 어, 레진 가지고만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레진으로 저렇게 삼각형, 어, 정도의 모양을 만들어 봤어요. 저 틀이 나왔죠? 저 위에 이제 터키석의 색깔, 하늘색을 올려줄 거예요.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검은 선이 있죠? 그래서 검은 선을 먼저 검은 레진으로 저렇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 들어갈 하늘색을 만들어줘요. 물점도 레진에다가 파란색과 하얀색을 섞어주고, 그리고 약간 에메랄드 빛이 돌도록 저렇게 녹색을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하늘색이 아직 안 나왔죠? 그래서 하얀색을 더 넣어줬어요. 저건 아크릴 물감이에요. 아크릴 물감으로 저렇게 하늘색을 내줘서 중간중간 사이사이에 저렇게 넣어줬어요. 이게 끈끈한 액체이기 때문에 저렇게 퍼지면서 저 검은 라인이 아주 예쁘게 살았죠? 가위까지 잘 펴주고, 그리고 검은 라인을 조금 더 만들어준 다음에 큐어링을 해줬어요. 예쁘게 잘 나왔죠? 뒤에도 예쁘고. 이제 위에 물점도 레진을 조금 더 얹어주기로 했어요. 아래로 레진이 좀 샜어요. 그래서 뒤에 저렇게 볼록하게 굳었는데 그래도 문제없죠? 저렇게 sandpaper로 갈아주면 되니까 옆에 가해하고 금방 볼록 나온 그 자리를 sandpaper로 잘, 어, 밀어주고, 그리고 다시 레진을 한 겹씩 더 넣어주기로 했어요. 앞면에도 넣어주고, 그리고 뒷면에도 이렇게 레진을 조심해서 옆으로 새지 않게 잘 펼쳐주신 다음에 큐어링을 해줘요. 이번에도 와이어를 써주기로 했어요. 와이어는 구리빛으로 된 거, 그리고 알루미늄 와이어를 써줬고요. 길이는, 어, 베일을 만들고 그리고 장식을 할 정도 두 개를 만들어줬어요.
근데 이번에는 길이를 재봤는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반으로 접어서 저렇게 베일을 먼저 만들어줬어요. 둥근 나무 막대기를 꽂아놓고 뭐 볼펜이나 뭐 연필 그런 걸로 꽂아도 되고요. 그리고 목을 저렇게 와이어로 감아줬어요. 와이어를 따로 끊어서 감아줬어요. 여기에서 와이어를 길게, 어, 끊어서 감아주고 꼬리를 길게 내려서 장식을 해주셔도 되고요. 저는 이번에는 그냥 짧게 해서 위에 장식은 안 하기로 했어요. 저 밑에, 어, 남아있는 꼬리로 장식을 해줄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두 개는 뒤로 내려오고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옆으로 저렇게 이 잼 모양을 따라서, 어, 내려와 주고요. 그리고 저기에서 이제 자유롭게, 어, 돌려가면서 장식을 만들어 줬어요. 마지막 끝에 부분은 round nose plier로 저렇게 감아서 골뱅이를 만들어 주고요. 저 gem이 아주 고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자꾸 움직여요. 그래서 한 손으로 잘 잡아주고 다른 한 손으로 저렇게 동글동글하게 모양을 만들어줬어요. 여기도 두 번 감고 세 번째 저 짧아진 꼬리를 round nose plier로 저렇게 감아줬죠. 위로 올라온 꼬리는 장식이 다 됐죠. 이제 뒤에 받쳐줬던 그 나머지 두 꼬리를 위로 올려서 여기서도 위로 저렇게 올려서 동글동글하게 장식을 만들어줬어요. 마지막 꼬리도 저렇게 round nose plier로 골뱅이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겹쳐도 상관없이 그냥 만들어줬어요. 아주 많은 동그란 원들이 장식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마지막 꼬리까지 다 올라갔죠? 자, 괜찮죠? 그리고 옆에 목을 감아줬던 저 와이어의 끝은 저렇게 안쪽으로 쏙쏙, 어, 숨겨주시던지 아니면은 옆으로 붙게 해서 옷이나 뭐 살에 걸리지 않게 해주시고요. 이제 뒤에 gem하고 와이어를 레진으로 저렇게 고정시켜 주기로 했어요. 어, 와이어만 하시는 분들은 저 gem을 와이어로 꽉, 꽉 잡아줘야 되는데 저는 와이어와 레진을 같이 하기 때문에 저 레진으로 와이어를 고정시켜 줄 수 있어서 참 편리한 것 같아요. 그래서 레진으로 고정시켜주고 앞에 동글동글 모양들도 다시 좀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뒤에 레진으로 한 번 더 튼튼하게 와이어에 붙으라고 한 번 더, 어, 발라줬어요. 자, 다 됐네요. 목걸이 줄을 연결하고 이제 완성이에요. 어떠세요? 지금처럼 봄철에 올라오는 새싹들 마냥, 어, 꼬불꼬불 올라온 게 너무 예쁘죠?
지금까지 보석 페스티벌을 해왔는데 오늘이 마지막이었네요. 그동안 재미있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안녕!